안녕하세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국어 양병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월 모의수능 고전시가를 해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시가 중에 첫 번째 가지문은 서경별곡은 EBS 수능 특강 고전시가 2강에 있는 작품이었고요. 만분가는 유배가사인데 만원사하고 연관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번 모의 수능에서 아마 고전시가를 해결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서경별곡은 선생님이 구체적인 뭐 고려가요의 특징이라든지 형식상의 특징은 생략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양병철 국어라고 치면 선생님 블로그가 뜹니다. 그 블로그에 들어가면 EBS 고전시가 해설 동영상이 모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경별곡이 현대어 풀이가 잘 안 되거나 또는 형식적인 특징을 좀 알고 싶으면 그 블로그에 가서 보셔도 되고, 또는 유튜브에서 양병철이라고 치면 여러분들 선생님 동영상이 쭉 뜨는데 그 동영상에 서경별곡을 설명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동영상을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경별곡은 현대어 풀이할 때 뒷부분만 하면 되죠. 서경이 서울이 말하난, 이 말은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선생님 보기에는 이 고려가요가 출제되면 현대어 풀이를 아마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수능시험에서는. 근데 고려가요에서 가장 기본적인 작품들이 있어요. 청산별곡, 서경별곡. 그 다음에 우리 동동이란 작품이 있고 가실이란 작품이 있고 정석가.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현대어 풀이를 해서 이해를 한 다음에 암기를 할 필요가 있는 작품입니다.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이 서경은 여러분들 어디죠? 평양입니다. 평양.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후렴구 밑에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달인들은 후렴구죠. 닦군대 소성경 교회 말한, 이 말은 새로 닦은 작은 서경을 사랑합니다. 많은 이런 뜻이에요. 현대어 풀이가 일단 정확해야 됩니다. 여행물은 질산배 버리고 이별하기보다는 길쌈하던 배를 버리고라도 됐죠? 아니 뭐 단어는 몇 개 없는데 현대어 풀이는 왜 이렇게 깁니까? 됐죠? 이게 이제 향가라든지 고려 가요를 현대어 풀이할 때 좀 어려운 점이죠. 그 밑에 괴실한데 우러검 쫓니노이다. 이 말은 사랑만 해 주신다면 우러검 쫓니노이다. 울면서 따르겠습니다.
끊어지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1년은 여러분들 이렇게 현대어 풀이를 하면 됩니다. 이 서경별곡 같은 작품은 이제 공부를 좀 하는 학생들은 이미 머릿속에 현대어 풀이가 있기 때문에 지문을 읽지 않고도 그냥 문제를 바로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단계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문학을 풀 때 시간을 많이 줄이고 비문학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인 고전 시가나 그 다음에 현대시, 그 다음에 현대소설, 고전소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해를 해서 축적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연은 정석가 6년에도 나오죠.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천년을 홀로 지낸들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1년의 현대어풀이라면 2년의 현대어풀이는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됐죠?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끊어지지 않는다니까 당연히 무슨 법이 쓰인 거예요? 설의법이 쓰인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천년을 홀로 지낸들, 됐죠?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런 뜻이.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요 1, 2행하고 3, 4행이 대구를 이루죠. 됐죠? 그 다음에 둘 다 설의법이고요. 요거는 끈은 비유고 요 끈의 원관념이 바로 믿음이다. 그러니까 이 서경별곡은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이제 시적 화자가 님하고 헤어지면서 서경이 서울이에요. 새로 닦은 작은 서경을 나는 사랑합니다. 이 작은 서경은 분명히 화자가 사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아마 시적 화자하고 님이 사랑을 나눈 공간, 사랑을 나눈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닦은 작은 서경을 나는 사랑해. 근데 이별하기보다는 길쌈하던 배, 길쌈하던 배는 내가 좋아하는 일이지요. 길쌈하던 배 때문에 화자가 여성적 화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길쌈하던 배를 버리고라도 나를 사랑만 해주면 울면서 따르겠다. 나 당신하고 절대 헤어질 수 없다. 그래서 1년은 여러분들 이별에 대한 무슨적 거부다? 적극적 거부다. 됐죠? 이게 남자가 야 우리 헤어지자. 이렇게 여자가 울면서 나 헤어질 수 없어. 나 다 버리고 당신 따라갈 거야. 이런 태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별을 거부하는 건 헤어지고 나면 자기가 괴로우니까 그래요. 어? 근데 결국 이별을 거부하는 이유가 님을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다. 그래서 결국 서경별곡의 시적 화자는 자기중심적인 여자다. 그 다음에 이별의 거부하는 태도를 보면 아주 저돌적인 여자다. 무서운 여자입니다. 무서운 여자. 이게 결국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가 끝나고 대학교 가서 누군가를 만나서 또 이제 마음이 맞지 않고 다투어서 헤어지게 되면 그때 이제 어떤 사람은 이별을 그냥 조용히 받아들이고 그래 잘 가 라는 사람도 있지만 절대 헤어질 수 없다고 결국 이별을 거부하는 사람도 있겠죠. 이게 이별의 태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연은 구슬이 바위에 떨어져도 구슬은 깨지지만 끈은 절대 끊어지지 않아요. 그것처럼 천년을 홀로 지내도 나 당신에 대한 믿음 변하지 않아. 나 당신 영원히 사랑할 수 있어. 야 개새끼야, 나 헤어질 수 없어. 이런 태도가 바로 서경별곡이에요. 서경별곡은 분명히 이별의 슬픔이 주제지만 주로 나타난 건 이별을 거부하는 태도가 주로 나타나 있다. 이렇게 알면 되는 작품이에요. 나머지 3년은 이제 대동강 님의 배 타고 대동강을 건너가니까 님을 싣고 가는 사공을 욕합니다. 됐죠? 그런 내용으로 돼 있다는 건 알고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나지문은 만분가는 여러분 유배가사인데 일단 이게 가사라는 건 알고 알았죠? 가사의 형식도 여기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가사가 3, 4조 4음보 연속체로 돼 있다. 산문과 운문의 조화다. 됐죠? 그 다음에 전격가사, 무슨 병격가사가 있다. 뭐 이런 정도의 기본적인 형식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혹시 선생님이 또 생략하고 이걸 설명한다고 해서 야, 개새끼야 나는 모르는데 이러지 마시고 알았죠? 선생님이 찍어놓은 동영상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네이버라든지 유튜브에 가서 성산별곡이라든지 송민곡, 규원가, 상춘곡, 면앙정가, 만원사 선생님이 다 해설을 해서 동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걸 보면서 가사의 형식을 여러분들이 익혔으면 좋겠어요. 밑에 나의 만분가는 뭐 길이가 길지도 않죠. 짧습니다. 이 몸이 녹아져도 옥황상제의 처분이고 이 몸이 쉬어져도는 죽어도 이런 뜻. 이 몸이 죽어도 옥황상제의 처분이다. 그럼 결국 내가 녹아지든 죽든 다 옥황상제의 처분이라는 말은 자기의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운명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옥황상제의 처분에다 밑줄 그어놓고 운명이라고 써놓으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죽든 자기가 녹아지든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한다. 녹아지고 죽어서 혼백조차 흩어지고 공산총루같이 인자 없이 군일다가, 공산총루는 밑에 뜻이 있죠. 텅 빈 산의 해골입니다. 해골같이 임자 없이 굴러다니다가 곤륜산 제일봉에 만장송이 되어서 만장송에다 동그라미 쳐놓았어요. 이게 결국 자기가 뭐가 되겠대요? 만장송 됐죠? 소나무지요.
소나무가 되어서, 내가 죽어서 소나무가 되어서 바람비 뿌린 소리를 님의 귀에 들리기나. 됐죠? 쉽게 말하면 이제 내가 녹아지는 것도 운명이고 죽는 것도 운명이다. 근데 혹시 내가 죽으면, 알았죠? 소나무가 돼서 바람 불고 비 뿌리는 소리를 님의 귀에 들리게 하고 싶다 하죠. 그럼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을 님한테 전하고 싶은 겁니다. 나 죽어도 좋다. 그럼 죽으면 소나무가 돼서 님에게 내 마음을 전하고 싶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밑에 윤회만겁 오랜 세월 윤회하여, 이런 뜻이야. 오랜 세월 윤회하여 금강산에 학이 되어서, 됐죠? 학이 되어서 12,000봉 마음껏 솟아올라서 가을달 밝은 밤에 두어 소리 슬피 울어서 님의 귀에 들리는 것도, 들리게 하는 것도 옥황상제의 처분이다. 그럼 결국 이제 학이 돼서 슬피 울어, 슬피 울어. 됐죠? 그리고 이 울음소리를 님의 귀에 들리게 하는 것도 다 운명이다. 결국 이 사람은 죽는 것도 운명이고 녹아지는 것도 운명이고 소나무가 돼서 바람 불고 비 뿌리는 것도 운명이고 결국 학이 돼서 결국 울어서 님의 귀에 들리게 하는 것도 운명이다. 한이 뿌리 되고 눈물이 가지 삼아서 님의 집 창밖에 외나무 매화가 됐어. 매화 동그라미죠. 매화가 됐어. 똑같은 거 아니야? 내가 죽어서 소나무가 되고 학이 되고 매화가 돼서. 이 매화의 뿌리하고 가지는 누구의 한이죠? 시적 화자의 한입니다. 그럼 매화의 가지와 뿌리의 한을 담아, 자기의 한을 담아서, 됐죠? 님의 집 창밖 외나무 매화가 되어서 설중에 눈 속에 혼자 피어서 매화가 침변에 시드는 듯, 침변은 베갯머리라고 돼 있죠. 침변에 시드는 듯 월중 소용이 님의 옷에 비치거든. 월중 소용은 밑에 뭐라고 돼? 달빛이 언뜻언뜻 비치는 그림자. 월중 소용. 달 밤에 달빛에 언뜻언뜻 보이는 그림자가 님의 옷에 비치거든. 어여쁜 이 얼굴 너로다 반기실까? 님이 나를 과연 반길까? 어여쁜은 불쌍함이죠. 불쌍하다. 불쌍한 이내 얼굴 됐죠? 너로구나 반기실까? 그럼 매화가 돼. 그리고 매화의 한을 담아. 됐죠? 그리고 님의 베갯머리에 설중에 혼자 피어. 달빛에 매화 그림자가 알았죠? 님의 옷에 비치면 님이 혹시 나를 떠올릴까?
우리 뭐 시조 중에 이거하고 유사한 내용이 좀 있죠. 몇 버들 골라 꺾어 보내놓으라 님의 손에. 그럼 몇 버들을 골라 꺾어서 님에게 보내. 그럼 님이 자신은 창밖에 심어. 그리고 밤비에 새잎이 나면 나를 기억해달라 라는 시조가 있죠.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결국 죽어서 만장송이 되어서 님에게 바람 불고 비 뿌리는 소리를 들리게 하고 싶고, 학이 돼서 슬피 울어서 그 울음소리를 님에게 들리게 하고 싶고, 매화가 돼서 님에게 내가 있다는 걸 알리고 싶다. 근데 과연 님은 반기실까? 그 뜻입니다. 동풍은 봄바람이죠. 봄바람이 뜻이 있어서 그윽한 향기를 불어올려서, 매화의 그윽한 향기 아니겠어요? 고결한 고상하고 순결한 인의 생에 중림에 붙이고 싶습니다. 중림은 자연이라고 써놓으세요. 됐죠? 그래서 봄바람이 뜻이 있어서 그윽한 향기를 불어올려 고결한 인의 생활, 자연에 붙이고 싶다. 빈 낚싯대 비껴 들고 빈 배를 혼자 뛰어서 백구는 한강을 뜻하는 말입니다. 한강 건너져서 건덕궁을 가고 싶다. 건덕궁은 누가 있는 곳이겠어요? 님이 있는 곳. 그리고 궁이라는 말 때문에 이 님이 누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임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내용은 간단한 겁니다. 나시의 핵심 내용은 결국 자기 마음을 누구한테 전하고 싶은 겁니까? 지금 님한테 전하고 싶은 겁니다. 이걸 달리 말하면 님을 그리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님이 임금이면 당연히 뭐가 있다? 연군의 정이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시다. 됐죠? 그래서 32번 문제는 가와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가의 서울. 뭐 시적 화자하고 님이 사랑을 나눈 공간도 될 수 있고 시적 화자가 사는 공간이 될 수 있죠. 나의 건덕궁은 모두 화자가 현재 머무르고 있는 공간이다. 건덕궁은 아니죠. 건덕궁은 님이 머무는 곳이라고 봐야죠. 1번 X. 2번에 가의 길쌈하던 배와 나의 빈 낚싯대는 모두 화자가 현재 회피하고 싶은 대상이다. 회피하고 싶은 대상? 빈 낚싯대는 아니죠. 내가 결국 자연에서 빈 낚싯대 빗기 들고 빈 배를 혼자 타고 건덕궁으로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빈 낚싯대는 회피의 대상은 아니다. 근데 길쌈 배는 님하고 만약에 헤어진다면 버리고 가겠다. 회피의 대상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가의 우로곰과, 우로곰은 무슨 뜻이죠? 울면서 이런 뜻입니다. 우로곰과 나의 슬피 울어는 모두 님의 심정입니까? 화자의 심정이죠. 4번에 따르겠습니다. 나의 비치거든은 모두 님의 곁에 있고 싶은 화자의 소망이다. 문제 될 거 없죠. 4번입니다.
이 현대어 풀이가 정확하면 문제를 바로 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고전 시간은 여러분들 중요한 작품들은 현대어 풀이를 머릿속에 암기하셔야 돼요. 올해 선생님이 고전시가 출제 예상한 게 있습니다. 문법은 어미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고요. 고전시가는 강호한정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상춘곡, 면앙정가, 성산별곡 같은 작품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고전소설은 선생님이 염정소설, 사랑소설이 올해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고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를 알아두시고 그런 작품들이 나오면 좀 관심 있게 집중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33번에 나에 대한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라. 납니다. 님자 없이 분일던 이 몸이 학이 됐어요. 죽어서. 솟아오르게 함으로써 상승의 이미지는, 학이 솟아오르니까 상승의 이미지는 맞습니다. 만장송과 매화라는 소재를 활용해서 님을 향한 화자의 마음을 상징한 게 맞죠. 바람, 비 뿌린 소리와 두어 소리의 청각적 이미지를 활용해서 님에게 자기의 마음을 알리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매화의 뿌리와 가지는 당연히 시적 화자의 한이 들어있는 소재입니다. 문맥만 보면 되죠, 이건. 가을달 밝은 밤과 월중 달빛이라는 시간적 배경을 통해, 밤이죠, 다 밤. 밑줄거 님과 재회한 순간을 드러내고 있다. 님과의 재회 순간은 가을달 밝은 밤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가을달 밝은 밤에 뭐가 돼서? 학이 돼서 슬피 울어. 그래서 님의 귀에 그 슬픈 소리를 들리게 하고 싶다. 이게 재회의 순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월중도 밑에 보면 월중의 그림자가 님의 옷에 비치거든. 이게 결국 매화의 그림자가 님의 옷에 비친 겁니다. 이걸 가지고 재회의 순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됐죠? 만난다는 건 여러분 님하고 시적 화자가 직접 만나야 될 거 아닙니까? 오케이? 답은 5번이 답입니다. 둘 다 잘못된 겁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34번 문제는 서경별곡의 이연은 정석가에도 등장하는데 이재현의 한시에도 등장한대요. 비록 구슬이 바위에 떨어져도 끈은 진실로 끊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낭군과 천년 이별하고 있어도 내용은 똑같네. 한 점 붉은 마음, 믿음이겠죠. 영원한 사랑, 나의 사랑이야. 바뀌겠습니까? 바뀌지 않습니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A와 B에서 구슬은 변할 수 있는 것을 긴이나 끈은 됐죠? 변하지 않는 것을 비유하고 있다. 맞네. 구슬은 깨질 수 있어요. 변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구슬은 깨지니까 변할 수 있지만 끈은 절대 끊어지지 않으니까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A의 신, 믿음이지요. B에서 붉은 마음 같은 겁니다. 밑줄 그어. 굳건한 바위로 형상화시켰다. 아, 잘못됐죠. 굳건한 바위가 아니고 뭐로 형상화시킨 겁니까? 끈으로 형상화시킨 겁니다. 아니, 구슬이 바위에 떨어졌어요. 알았죠? 그래서 결국 구슬이 깨졌어요. 그럼 바위는 결국 이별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지 이게 굳건한 마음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됐죠? 그래서 끈을 통해서 구체화시켰다. 답은 2번이 답입니다. A와 B 모두에서 변하지 않는 마음을 소중한 가치로 여기는 화자의 태도. A와 B를 보니까 동일한 모티브다. 근데 형식은 다르다. 됐죠? A는 고려가요고 그 다음에 B는 뭐다? 한시다. 됐지? A, B 모두 여음구의 사용 여부에 오, 됐죠? A는 여음구가 있죠. 후렴구가 있는데 이게 이제 고려가요의 형식을 아는 사람들은 충분히 뭐 안 읽고도 풀 수 있죠. 근데 한시에는 뭐가? 여음구가 나타나 있지 않다의 뜻입니다. 선택지가 답은 2번이 답이었습니다. 자, 고전 시간은 선생님 보기에는 시조나 가사가 출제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수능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윤선도의 시조나 정철의 가사는 여러분들 반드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됐죠? 혹시나 현대어풀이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EBS 수능 특강이나 나중에 수능 완성 교재가 나오면 연계 교재에 있는 고전 시가라도 현대어풀이를 정확히 해서 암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암기를 하면 시험 때마다 모의고사 볼 때마다 당연히 복습을 해서 반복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지문이 나왔을 때 지문을 읽지 않고도 문제만 보고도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놔야지 비문학을 나머지 시간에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시험 본다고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험을 가지고 본인의 약점을 정확히 찾아서 7월달 모의고사에 약점 보완하고 9월 모평에서도 약점을 보완한 다음에 시험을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9월달은 6월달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오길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 다음 동영상 해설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